그리고 금액대가 이제 오백만 원 미만 차량이어서 가격적인 부분 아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 들고, 네, 안녕하세요. 유페러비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어, 최근에 캠핑, 차박, 가족형 패밀리카로 정말 사용하시기 좋은 기아의 카니발 R, 카니발 R 차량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I'm lost in the night, my life. Night is away, darkest before day.
네, 해당 차량은 이천십 년도에 생산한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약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를 유지 중에 있고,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량호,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세 곳 들어간 부분 성능 기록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자동차 카니발 R 지엑스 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사백구십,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기아의 카니발 R 구 인승 모델입니다. 어, 제가 카니발을 한 두 대 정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일단 모두 다 판매가 되었고, 문의량도 꽤 있어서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뭐, 아, 내 여행 다녀야 되는데, 캠핑 다녀야 되는데, 캠핑카로 구조 변경해서 이렇게 카니발 사용할 건데 좀 저렴한 차 위주로 그 문의 주신 분들이 꽤 있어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일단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십일 인승 라인업이 있고 구 인승 라인업이 있는데, 이 십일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일 종 보통이 되어야지만 꼭 운전이 가능하고요. 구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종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액대가 이제 오백만 원 미만 사백구십만 원으로 준비한 차량이어서 가격적인 부분 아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 들고, 실내 옵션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외관으로 보게 되면요, 외관은 이제 은색, 실버 바디 사용하고 있는 은색 계열이고요. 어, 뭐 모델 자체가 카니발 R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목적이 굉장히 많은 자동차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가족형으로 다가구나 이런 분들 가족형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이제 뭐 업체에서 여섯 분, 일곱 분씩 이동을 다니셔야 되는데 그런 위주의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박이나 캠핑, 그래서 개조를 해서 이렇게 놀러 다니시는 활용으로 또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퍼스트 카도 좋지만 세컨 카로 내가 한 오백만 원대로 차량 구입을 해서 막 개조를 합니다. 개조를 해서 뭐 리무진 시트도 달고 뭐 이렇게 해서 사용하실 분들도 있고, 생각보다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구나 라고 이제 제가 한 두 번 정도 판매를 하면서 느낀 부분이 있고요. 은색 계열, 은색 계열의 색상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 어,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 열, 어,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 오토 슬라이딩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적용되어 있지 않고 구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일 열에 의자가 세 개, 이 열에 세 개, 삼 열에 세 개가 총 들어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도어, 도어 쪽에 보게 되면 운전석 사이드 미러, 네, 전동, 전동식으로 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조명 조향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상단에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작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작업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문제없이 잘 작동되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수동 타입, 수동 타입으로 적용을 할 수, 할 수 있고, 운전석의 열선 시트, 열선 시트도 어, 작업을 따로 해 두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키로수 십칠만 이천인데도 불구하고요, 어, 생각보다 디젤 소음, 올라오는 소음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도 괜찮고요. 하이패스, 하이패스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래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대 옵션만 있어도 크게 주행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지금 떨어지는 외, 좌측 외관 상태도 양호하고요. 네, 뒤쪽 디자인 보게 되면 카니발 R 지엑스라는 어, 로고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뒤쪽에도 뭐 데미지나 이런 부분도 크게 없어요. 네, 외관 상태 깔끔하고요. 축으로 떨어지는 부분도 외관 상태 양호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단순 교환은 들어가지만 크게 운행상 뭐 지장을 주지 않는 정도의 어, 데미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카니발 R 뭐 육백만 원, 칠백만 원대 매물들도 많이 있는데 그냥 오백만 원 밑으로 사백구십만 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어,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아의 카니발 R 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차량 할부 및 대차거래도 환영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